안녕하세요, 쭈리입니다. 오늘은 콘치즈 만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준비물은 마요네즈, 설탕, 스위트콘, 양파는 지금 여기 없지만 여기 넣습니다. 일단 모짜렐라가 필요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속재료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속재료는 옥수수를 넣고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만들어놨기 때문에 소량으로 할게요. 옥수수를 넣고 그 다음에 양파를 다 써가지고 지금 양파를 넣었다 칠게요. 양파를 넣고 그 다음에 마요네즈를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넣고 그 옥수수를 양파 똑같이, 옥수수는 양파보다 약간 많게 한 다음에 마요네즈는 양파보다 적게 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비벼줍니다. 그런 후에 설탕을 소량 뿌려줍니다. 속 재료는 만들 준비가 되었고요. 이 만두를 만드는 방법은 손에 물을 찍고 그다음에 발라줍니다. 이때 두 손가락으로 해야 합니다. 그러고 이 만든 속재료를 이렇게 퍼서 이렇게 한 숟가락 정도 이렇게 놔줘야 됩니다. 옥수수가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습니다. 이 정도 넣었다 싶으면은 사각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예시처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줄 접어, 손가락 이렇게 두 개를 묻힌 후에 접어서 이렇게 접어줘야 됩니다. 사각형, 안쪽이 사각형이 돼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안에 모짜렐라를 넣어줍니다. 모짜렐라 치즈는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이제 만드는 방법은 이거고요. 자, 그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명 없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걸 바르고요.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냥 이걸 바르고 물을 바르고요. 빠르게 할게요. 물을 바르고요. 이거 만두 속을 올립니다. 올린 후에 집게손가락으로 손을 붙여서 접어줍니다.
꽉 눌러준 후 그 다음에 모짜렐라 치즈를 안에다 넣어줍니다. 골고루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모짜렐라 치즈. 이 상태로 오븐에 해주면 됩니다. 이번에 그냥 만들어보겠습니다. 나머지니까 다 칠게요. 근데 집게손가락으로 묻혀서. 이제 완성입니다. 아이고, 벌어졌네요. 그래서 꽉 눌러줘야 합니다. 이거 이렇게 만든 것을 이 판에다가 놓고 이제 넣으면 됩니다. 이거 만들 때 뭐 종이를 이거 뭐지? 그 호일, 종이 호일을 깔고 하셔야지 이게 달라붙지 않고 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넣을 때 오븐에 넣을 때 그런 다음에 200도씨 17분으로 예열을 하시고 이제 하면 됩니다. 예열이 거의 지금 예열이 됐네요. 그래서 넣어봅시다. 넣을 땐 뜨거움으로 이 손잡이를 사용해야 한다는 거 아시죠? 갑니다. 문을 열어주십시오.
뽑아갖고 올게.
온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위에 걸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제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겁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리 신라 호텔 한번 가보자.
치즈가 있어서 맛있으면서 안에 스위트콘과 양파가 있어서 맛있고 마요네즈랑 버무려져서 설탕과 버무려져서 맛있고 위에 치즈가 있어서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콘치즈 만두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음에도 뭘 만들지 아니면 멋진 영상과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뭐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